음, 서로 평행한 거랑 이제 여기서는 평행과 수직이 나와. 두 개가 평행하대. 그렇다는 건 어떻다는 거냐면 얘는 기울기가 같은 거지. 맞아?
네.
기울기가 같고 그 다음에 y절편이 어떤 거냐면 y절편이 달라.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돼? 응. 기울기가 같고 y절편까지 같으면 얘는 둘 다 같으면 얘는 일치야. 그치? 그러면 일치할 때는 우리가 해가 대빵 많아. 무수히 많다. 요렇게 얘기해. 왜냐면 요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다 해거든. 만나는 점이 우리는 해잖아. 근데 얘는 만나는 게 너무너무너무 많은 거지. 그치? 얘는 만나는 게 있어 없어? 없으니까 얘는 해가 없다. 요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기울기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이거에 대한 게 나오는데 어떨 때 그러냐면 얘네 두 개가 수직일 때 요렇게 돼. 얘 증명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가 하나 이렇게 y는 m이, 엠엑스가 있고 여기가 뭐 하나는 y는 m 다시 x 이렇게 있잖아. 그럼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일 뭐 이렇게 하나 놔주는 거야. 그럼 얘는 일, m, 여기는 일, 마이, 아, m 다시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. 그래서 요거 가지고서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이용해 주는 거거든. 근데 그렇게 해서 나온 결론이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요거야. 예를 들어서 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다. 그럼 얘 기울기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는 거지. 이해됐어? 응. 자, 그럼 평행하다는 거는 얘 기울기 다 찾아가지고 같은 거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지. 그지? 그 다음에 요거를 지나고 이거에 평행하대. 이 번 볼게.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에 평행하고 얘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요거 평행하다는 거에서는 우리 기울기가 삼이라는 거 알려주는 거지. 그럼 y는 삼에 x 플러스 일 더하기 이 요거 이해돼? 그 다음에 이거 뭐 정리해줘야 되는 건 알지? 그 다음에 삼 번 y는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일이랑 수직이어야 된대. 수직이다 그럼 우린 기울기 생각해야 되는데 얘랑 수직이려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여야 되는 거 이해되니?
응.
응. 그럼 기울기 마이너스 이인 거 찾아주면 니은하고 디귿 되겠다. 이해됐어?
응.
응. 자, 요거를 지나고 얘 수직이래. 자, 그럼 아까랑 똑같은데 요거랑 수직이랑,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기울기가 얼마라는 걸까? 얘랑 수직.
삼.
그럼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는
그,
얘 기울기가 사분의 일이야. 듣고 있는 거 맞니?
네.
어, 사분의 일이야. 그럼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돼야 된다 그랬어, 우리 수직이려면?
그, 이, 아니, 마이너스 일.
응, 나 안 듣고 있잖아, 너. 응?
네, 아니, 아니요.
근데 어떻게 방금 얘기했는데 대답을 못해? 사분의 일이잖아. 그러면은 얘 기울기가 뭐가 돼야 되겠냐고, 수직이면.
마이너스 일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.
마이너스 사. 내가 지금까지 이거 계속 풀어줬는데 지금 계속 이렇게 딴소리를 해? 어? 그럼 얘는 y는 마이너스 사, x 이 마이너스 일 지나니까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. 됐어?
네.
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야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, 하나의 직선이 있고 이 점이 있어. 그럼 우리는 어떤 거를 거리로 두냐면 요렇게 수많은 애들이 있잖아. 근데 그 중에서 항상 수학에서는 거리라고 하는 건 최단거리를 얘기해. 즉 다시 말해서 얘가 수직인 여기 부분, 요거를 진짜 거리라고 우리가 할 거야. 어. 그러면 음, 얘 거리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. 자, 얘 증명 어떻게 하냐면 얘랑 이 검정이랑 빨강이랑 서로 어떻게 돼? 수직이야. 그지? 그냥 수직이니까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겠지. 그지? 그래서 그거 가지고서 우리가 증명을 해주는 거거든. 그거 이용해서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 저희 검정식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. 그러니까 뭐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다 이쪽으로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주는 거야. 요렇게 해놓고 시작해야 돼. 요런 꼴에서는 문제 못 풀어. 알겠어? 자, 그 다음에 어, 요 점을 내가 뭐라고 둘 거냐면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할까?
Q.
피큐? 그래, P, Q 요렇게 할게. 됐지? 자, 그럼 얘 공식은 뭐냐면 증명은 일단 건너뛸게. 알겠지? 자, 얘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이 p, q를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랑 똑같아. 에이피 더하기 비큐 더하기 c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거리는 우리 절대 음수가 나올 수가 없지. 그러니까 얘는 절대값. 어차피 루트 안에 들어있는 건 당연히 얘는 양수일 테니까. 여기까지 이해됐어? 어. 그러면 하나 문제 풀어볼게. 영 영이랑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오는 영이랑 음. 얘네 두 개 거리 구해볼게. 루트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분의 집어넣어. 그러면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오. 이해됐어? 얘 밑에 이십오지. 루트 이십오. 오니까 얘는 일 요렇게 되겠지. 됐어? 어. 그 다음에 하나만 더 공식 활용하는 거 해볼게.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육은 영이잖아. 그럼 얘는 일 더하기 사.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이니까. 그지? 분의. 얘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.
일 마이너스 이.
음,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. 음. 그럼 얘 계산하면은 육, 칠에다가 이 빼면 오, 루트 오. 그러니까 얘는 유리화하면 루트 오. 자, P가 오 콤마 육이야. 근데 이거랑 어, 삼분의 x 더하기 육분의 y는 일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. 어, 이거 그냥 전체에다가 내가 육 곱해볼게. 이엑스 더하기 y는 육이지. 그러니까 넘겨서 요렇게 해줄 거야. 자, 그럼 다시 공식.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분의 오, 이십, 육 빼기 육.
이.
됐어? 음, 그럼 얘는 어, 루트 오분의 십 요거니까 이 루트 오 요렇게 되겠다. 자, 삼 번. 원점과 원점은 영 콤마 영. 그 다음에 얘 삼 엑스 빼기 y 더하기 k는 영 사이의 거리가 이래. 그럼 얘는 얼마냐면 구 더하기 일 분의 영, 영 넣어주면 k 맞아?
음.
이거 절대값 씌워줘야 돼. 얘가 이래. 됐어? 응. 그러면 절대값 k는 이 루트 십이지. 양변에 루트 십 곱했어. 그러면 k는 플마 이 루트 십인데 우리는 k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k는 이 루트 십 요렇게 되겠다. 자, 평행한 두 직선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육은 영이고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사는 영이야. 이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. 됐어? 자, 우리가 두, 자, 첫 번째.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우리가 하는 거 배웠지. 뭐 얘 A, B, 뭐 C, D면 여기서 얘 뺀 거의 제곱, 여기서 얘 뺀 거의 제곱에 루트 씌우는 거 더해서. 그리고 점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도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방금 전까지 했잖아. 근데 직선과 직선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운 게 없어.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너가 이렇게 많은 점들 중에서 하나 선택할 거야. 아무거나. 넌 얘가 마음에 들어, 얘가 마음에 들어? 위아래 중에서 그나마? 뭐가 더 나을 것 같아?
아래.
아래? 그냥 아래 게 더 낫다고 하자. 알겠지? 응. 그럼 별로 인해서 식 하나를 찾아낼 건데 그냥 간단하게 y에 영 넣어봐. 그럼 x에 삼이면 되겠지. 아니면 x에 삼 넣어서, 아, x에 영 넣어서 y 육 해도 돼. 아무거나. 왜냐면 여기서 여기 거리나 여기서 여기 거리나 항상 같거든. 그러니까 너가 원하는 점을 아무 데서나 여기서 갖고 오는 거야. 난 그냥 뭐 y에 영 넣고 x에 삼 넣어볼게. 됐지? 자, 그 다음에 요 식이 뭐냐면 요 식이 바로 얘야. 그럼 이제 우리는 얘랑 얘 사이의 거리를 해주면 되는 거지. 그지? 그러면 루트 사 더하기 일 분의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한 거 알 거고 삼 집어넣으면 육, 영, 사. 그러니까 얘는 루트 오분의 십이니까 얘는 이 루트 오. 이렇게 되겠다. 이해됐어?